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제품은요, 제가 이제 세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시스 8.0 제품이에요. 이 생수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진짜 목 넘김도 굉장히 좋아야 하고 물맛도 좋아야 하는데, 그 물이 아무리 익숙해졌다고 해도 입에 좀 안 맞다거나 그리고 또 비린내가 난다거나 그런 생수들은 진짜 먹었을 때 굉장히 불쾌감을 줄 수도 있고, 또 몸에 또 흡수되는 느낌도 사실 다르잖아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아이시스 8.0이라는 이 제품은 진짜 매일매일 마시는 물이 정말 몸에 좋은 물 마셔야 되지 않겠냐 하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사람의 정상적인 혈액인 pH 7.4, 그러니까 약 알칼리성을 가지고 있는 그 성질에다가 서구화된 식습관이랑 그 스트레스가 뭉쳐지면서 혈액이 이제 산성화로 돼서 피부가 안 좋아지고 몸이 안 좋아지고 성인병이 유발되고 그런 부분들을 이 아이시스 8.0을 마시면서 몸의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그런 얘기를 해요. 오존 처리를 하지 않아서 브롬산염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물이고요. 그래서 발암 가능성 물질로부터 좀 안전할 수 있는 그런 물이고요. 그리고 칼슘 흡수를 돕는 최적의 미네랄 밸런스를 유지를 하고 있어서 칼슘 대 마그네슘이 2.4 대 1 요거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서 이 물을 마시면서 좀 더 건강해지는 느낌을 훨씬 더 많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품이 이렇게 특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품 디자인도 굉장히 산뜻하고 또 왠지 핑크색이 들어가서 여자가 좀 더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봤을 때 산뜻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요 디자인이 바로 요 디자인인데요. 봤을 때 좀 눈길을 끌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산뜻한 느낌을 좀 가지고 있어요. 여기 지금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산화실험이라든지 그다음에 활용법 요런 것들 지금 제가 살짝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물을 넣어주면 여기 지금 일반 생수랑 정수기 물이랑 아이시스랑 요렇게 지금 넣어놨는데, 아이시스는 지금 보시면은 녹이 하나도 안 슬어있고, 여기 일반 생수는 살짝, 그리고 정수기 물은 조금 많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지금 녹이 스는 그 느낌이 달라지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정말인가 싶어서 활용법을 제가 또 해봤어요. 우선은 설명 조금 먼저 드리면요. 커피나 차 같은 거 마실 때 생수나 아니면은 수돗물보다 훨씬 더 잘 우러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빠르게 우려주면서도 떨떠름한 맛이 훨씬 더 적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밥 지을 때에는 요 아이시스 8.0에 한 20분 정도 우리 어차피 쌀 불리잖아요. 그거를 요 물로 불렸다가 막 밥을 하면 훨씬 더 찰기가 있고 밥이 잘 상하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쌀 안쪽까지도 물이 훨씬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좋은 물이다 보니까 훨씬 더 밥맛이 맛있어지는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나물 무침, 그리고 국찌개 끓일 때 요럴 때 음식의 감칠맛이 더해지고 그다음에 색이 좀 더 예쁘게 난다는 거, 그런 특징이 있었는데요. 저는 지금 제가 요 중에서도 차를 한번 우려봤어요. 녹차를 제가 지금 살짝 보여드릴게요. 다른 거 보이시죠? 저는 딱 눈으로 딱 봤을 때도 이거 색이 이렇게 많이 차이 나나? 이렇게 많이 나는 건가? 지금까지 그럼 이만큼 우려먹고 내가 그냥 이걸 티백을 버렸던 거야? 그런 생각도 들고요. 딱 보셨을 때에도 색상 차이가 진짜 저는 제가 보기엔 정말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데, 그렇죠. 지금 여기 영상에서도 보이시죠? 똑같은 제품이거든요. 똑같은 차를 똑같은 용량에 지금 거의 비슷한 상온을 두고 상온에 뒀던 물을 지금 이렇게 우린 건데 색상이 되게 차이가 나요. 이건 진짜 딱 녹색 같고 이건 약간 옅은 느낌. 그러니까 마치 다른 제품을 우린 것처럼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이쪽이 당연히 아이시스고 <laughs> 이쪽이 보통 우리, 이건 약수물이에요. 저는 혹시라도 그냥 수돗물이라든지 그런 물보다 약수물보다도 정말 더 좋을까 싶어서 비교를 해봤는데도 훨씬 더 좋은 거. 제가 맛을 한번 살짝 볼게요. 요거는 보통 우리 먹는 약수물이에요. 떫은 맛 나고요. 그리고 또 그 맛 있잖아요. 그 냉랭한 맛. 그 맛이 나고요. 그러니까 이게 또 상온에 있는 물로 우려냈다 보니까 약간 그 느낌이 좀 맛있게 우러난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요거 마셔볼게요. 오, 진짜 떫은 맛은 조금 덜하네요. 떫은 맛도 덜하고 아무래도 더 많이 우러나서 그런지 더 고소하고 더 맛있어요. 그리고 좀 그 차 본연의 다양한 맛이 훨씬 더 많이 나거든요. 똑같은 차로 우린, 똑같은 용량으로 우린 차인데도 훨씬 더 맛이 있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녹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허브티들을 즐기실 때에도 아이시스 8.0으로 하시면, 원래 이런 차 우려 먹는 거랑 커피 같은 거는 이런 정수물 꼭 사용해야 하잖아요. 그런 것 같으면 조금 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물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보기에도 다르고 또 음식에 침투하는 것도 다르다 이런 것 같으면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런 것들 확인을 하면 어떻게 아이시스 8.0 안 먹고 싶겠어요. 저는 이런 거 계속 이제 제가 한 2, 3주 정도 아이시스 8.0과 좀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딴 것보다도 저는 이 물의 목 넘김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생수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순한 느낌과 그리고 피부에 좀 더 왜 딱 걸리는 느낌이 없던 그 목 안에 있는 그 피부에 걸리는 느낌이 없어서 그 느낌이 참 좋았고, 그리고 또 꾸준하게 먹었을 때에 내 몸에 칼슘이라든지 마그네슘을 더 챙겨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아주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또 미네랄 밸런스를 맞춰준다는 건 우리가 괜히 미네랄 water를 또 찾는 게 아니니까 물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건 확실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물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운동 갈 때에도 이게 약간 살짝 그립감이 좋은 편이라서요. 이렇게 딱 잡고 운동 갈 때에도 들고 가기도 하고 가방에 넣어서 다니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트 갔을 때에도 아이시스 8.0인지 아무래도 보게 되더라고요. 아무리 내가 지금 이 제품을 리뷰하고 있다고 해도 그 제품이 그래도 조금 더 눈에 들어올지언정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려면 제품이 좋지 않으면 그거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 이거 진짜 나한테 잘 맞는 물이긴 하구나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이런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실험들과 함께 또 보다 보니까 아, 진짜 물이 다른 건 확실히 뭔가 결과가 좀 달라지긴 하는구나 그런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한 2, 3주 정도 아이시스 8.0과 함께한 얘기 들려드렸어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롯데 칠성의 맛있는 그리고 건강한 생수 아이시스 8.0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